오늘은 하나님이 내게, 하나님이 나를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바로의 꿈을 해석해 준 요셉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봤죠. 애굽에 닥칠 7년 풍년과 흉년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고 그에 따른 대책도 마련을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바로와 신하들이 다 감탄을 했어요. 이야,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겠느냐 하면서 요셉을 그 자리에서 바로 총리로 이렇게 세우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바로의 꿈을 해석해 줬더니 요셉의 옷이 바뀌었습니다. 그동안에는 서름과 억울함, 그런 죄수의 의복을 입고 있었는데 한순간에 하나님께서 깨끗한 세마포, 아무런 거리낌 없는 그런 옷으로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것이죠. 요셉이 하나님을 철저히 앞세우고 높였더니 하나님께서 요셉을 존귀한 자로 세워주셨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우리 또 살펴보기 원합니다. 본문 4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46절 말씀 시작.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아멘. 그럼 17세에 채색 옷을 입고 꿈 자랑하던 소년이 요셉이 이제 총리로 세워졌는데 나이가 30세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이제 애굽에 와서 견뎌낸 그 세월이 몇 년이 지난 거예요? 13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흔히 말하기를 10년이면은 강산도 변한다라고 하는데 요셉이 꽤 오랜 시간, 생각보다 오랜 시간을 참고 인내하면서 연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30살이 되었을 때에 총리가 되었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제 쓰시는 사람들을 보면은 보통 최소 30살이 되어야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30살이셨죠. 에스겔도 30살에 부름을 받았고, 예레미야도 30살, 세례 요한도 30살, 다윗도 30살에 유다 왕이 되었습니다. 또 늦은 사람도 있어요. 모세 같은 경우는 80세에 부름 받았고, 아브라함은 75세에 부름 받았고. 자, 하나님의 사람은요, 준비 기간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쓰시지 않고 생나무를 여러분 바로 쓰는 목수가 없듯이 철저하게 준비하고 훈련된 가운데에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쓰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때라는 것은 우리 각자가 다 다릅니다. 일괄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나만의 시간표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면서 여러분 꿈을 가지시고 잘 준비하셔서 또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다음 이어서 47절에서 49절 말씀 또 읽어볼까요? 시작. 일곱 해 풍년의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아멘. 자, 요셉의 해석대로 7년 풍년이 찾아왔죠. 토지 소출이 심히 많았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그만큼 이제 곡물 가격이 폭락했을 거란 말이죠. 예. 풍년이면 좋긴 한데 가격이 폭락하잖아요. 예. 그래서 요셉이 싼 가격에 곡물들을 다 매입합니다. 매입해서 저장을 해두는 것이죠. 그래서 곡물은 곡물대로 저장해두고 또 어떻게 보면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정책을 펼쳤다라는 것이죠. 쌓아둔 곡식이 얼마나 많은지 다 세지도 못했다. 예. 여러분 풍년이 뭐 1년, 2년이면 뭐 그런데 7년째 계속 풍년이니까 여러분 얼마나 물자가 많이 쌓여 있었겠어요. 예. 그러니까 뭐 세지도 못하는 거예요, 이제. 아마 사람들이 의아해했을 것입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저렇게 정부에서 많이 사들여? 쓸데없이 뭐 하는 거지? 예. 심지어는 이제 미련하게 여겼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것은 모르는 소리죠. 왜냐하면은 장차 애굽의 심판과 같은 7년 흉년이 닥쳐오기 때문에 그것을 믿기 때문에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알고 요셉이 묵묵히 그렇게 준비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이와 같은 거예요. 우리가 장차 하나님의 심판과 부활이 있음을 믿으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현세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이제 잘 분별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 믿는 자들을 향해서 미련하게 여긴 것입니다. 왜 꼭 그렇게 살아가야 돼? 왜냐하면은 장차 있을 부활과 심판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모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우리 50절에서 51절 말씀 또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아멘. 여러분 대추 한 알이라는 시가 있죠. 그 시의 앞부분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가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점점점점. 그럼 대추 한 알 이제 익어가는 계절이잖아요. 한 알이 붉게 익은 것을 보면은 그 안에는 태풍 몇 개가 담겨 있고 벼락도 담겨 있고, 예, 그렇게 그런 세월이 담겨 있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셉 하면은 꿈을 꾸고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 이런 모습만 떠오르기 쉬운데, 근데 총리가 되기까지의 그 속사정을 보면은 남모를 아픔과 상처, 고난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그것을 잊게 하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풍년 기간에 이제 요셉의 아내가 아들 2명을 낳는데 첫째 이름이 므낫세였습니다. 므낫세. 므낫세란 이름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잊게 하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잊게 하셨다. 그러니까 그동안의 고난, 아픔, 아버지 집에서의 그 그리움, 상처 등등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잊게 하셨다 이렇게 간증을 담은 이름이 므낫세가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고난이 없고 아픔이 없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에도 여러분 고난이 있고 태풍이 찾아오고 천둥도 있고 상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잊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잊게 하신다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요, 기억나지 못하거나 망각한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더 큰 은혜로 아픔과 상처를 덮어주신다는 거예요. 덮어주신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을 이렇게 덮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었잖아요. 어떤 질병이 있었는데 너무나 괴로워서 사탄의 사자라고 표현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제거해달라고 고쳐달라고 세 번이나 간구를 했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이 무엇입니까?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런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덮어버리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제거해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그것보다 더 큰 은혜로 덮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도요, 이제 총리가 되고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거와 아픔을 잊게 하셨다 이렇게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18절 19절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런 말씀이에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그러니까 새 일을 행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전 것을 기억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나간 과거 붙잡고 상처 붙잡고 눈물 흘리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지나간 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미 저질러진 거 어떻게 합니까? 근데 더 큰 은혜가 나에게 임하게 되면은 다 덮어지고 잊혀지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신앙으로 승화가 되고 또 간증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자, 그다음 52절 말씀 또 내려가서 읽어볼까요? 52절 시작. 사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아멘. 자, 요셉이 둘째 아들을 얻고 나서 이름을 뭐라고 지었다고요? 에브라임이라 지었습니다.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전까지만 해도 요셉에게 애굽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빨리 벗어나고 싶은 곳. 내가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데 내가 왜 여기 끌려왔을까? 이방 나라, 괴로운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이곳에서 번성하게 하신 거예요. 요셉이 애굽에 어떻게 보면 주인이 되었습니다. 총리가 됐잖아요. 총책임자. 한순간에 그렇게 바뀌었죠. 애굽에서 요셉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바로가 모든 국정을 요셉에게 위임할 정도로 요셉이 그렇게 이제 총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명문 제사장 가문의 딸과 결혼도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서 번성하게 하시다. 그 전까지만 해도 빨리 벗어나고 싶은 곳이었는데 이제는 이곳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두 자녀 이름에 요셉의 신앙 간증이 담겨 있어요. 므낫세는 하나님이 있게 하셨다. 에브라임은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셨다. 예. 자, 공통점이 뭐냐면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철저히 요셉의 삶은 하나님이 이끄셨음을 간증하고 있어요. 예. 그전에는 내 얘기가 많았잖아요. 내가 말이야 채색 옷 입고 내 꿈을 좀 들어보셔 형님들 하면서, 난 이럴 사람 아닌데, 나 여기 있을 사람 아닌데, 나 좀 기억해 주세요, 꺼내주세요 이랬는데 이제는 나를 부인하고 철저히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앞세우고 간증하는 삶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7년 풍년이 지나고 또 이렇게 예고한 대로 7년 흉년이 닥쳐왔습니다. 53절에서 55절 말씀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요셉의 말과 같이 풍년이 끝나고 이제 흉년이 시작되었습니다. 각국에서 기근이 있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애굽에서만 일어나는 흉년이 아니고 중근동 일대에 어떻게 보면은 당시에 전 세계적인 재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 세계적인 재앙. 또 더 나아가서 해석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전 세계적으로 징계하시는, 심판하시는 그런 흉년, 기근이다 이렇게 해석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백성들이 바로를 찾아가서 양식을 구하는 것이죠. 그전에는 막 풍요로웠을 때는 뭐 왜 곡식을 저장해 두냐, 뭐 미련한 것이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한순간에 여러분 굶주리게 되니까 막 양식을 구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바로는 요셉한테 가라, 요셉이 하는 말대로 해라 이렇게 넘겨줍니다. 바로는요 철저히 요셉을 믿고 맡겨줍니다. 이런 거 보면 참 바로도 괜찮은 사람이죠. 괜찮은 사람. 요셉이 괜찮은 사람이니까 바로도 괜찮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내가 괜찮은 사람이면은 내가 만난 사람도 괜찮은 사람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56절 57절 시작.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자, 방금 읽은 말씀에도 기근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오고 기근이 심하였더라가 두 번 나오죠. 기근이 심하였더라. 당시로서는 아주 전 세계적인 기근, 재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심판이자 징계라고도 해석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기근 아닙니까? 기근. 자, 그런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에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는 인물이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 그래서 요셉은 메시아를 예표하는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메시아. 세계 각국에서 굶주린 영혼들에게 양식을 공급하는 그런 요셉. 애굽에 가면 양식이 있다고 하더라. 애굽에 가면은 총리가 먹을 것을 준다고 하더라. 복음이 들려오는 거예요. 복음이 들려옵니다. 자, 이런 복음이, 이런 애굽에 대한 소식이 저기 멀리 가나안 땅까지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있었고 기근 가운데 고생하고 있는 야곱의 가족들도 이 소리를 듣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제 여러분 애굽의 총리가 요셉인지 몰랐겠죠. 그런데 어쨌든 이제 살기 위해서 그 복음을 듣고 애굽으로 찾아가기로 하는 것이죠.
자, 우리 한 장 넘어가서 42장 1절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아멘. 자, 오랜만에 야곱이 나왔죠. 야곱이 등장했습니다. 바로가 꾼 꿈이 요셉의 인생도 바꿨는데요. 애굽 전체의 경제와 질서도 바꿔버렸고 더 나아가서 야곱 가족들의 삶에도 영향이 미칩니다. 바로의 꾼 꿈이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바로의 꿈과 소년 시절 요셉이 꿨던 꿈이 나중에는 딱 서로 맞물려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기근을 당한 야곱의 가족도요, 애굽에 양식이 있다는 이제 소문을 듣고 아들들에게 애굽에 가서 곡식을 사오라고 이제 명하는 것이죠. 근데요, 여러분, 야곱이 아들들을 보냈는데 10명만 보내요. 11명인데 한 명은 빼놓고 보내죠. 그게 누구냐면은 바로 베냐민입니다. 우리 3절 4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의 형 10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문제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무슨 문제라고 했죠? 자식 문제죠. 자식 문제. 예. 근데 여러분, 자식 아픈 것이 큰 문제인데 자식 잃은 것은 말도 못할 아픔이고 상처죠. 야곱은 한 20년 전에 요셉을 심부름 보냈다가 잃어버렸어요. 예. 요셉을 잃었습니다. 물론 이제 요셉은 살아있지만 야곱 입장에서 죽은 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 후로는 야곱의 마음에 기쁨이 없습니다. 늘 근심의 어둠이 그늘이 져 있어요. 아유, 내가 그때 심부름 보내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유, 내가 왜 그랬을까 하면서 늘 자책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심부름 보낼 때에도 베냐민은 쏙 빼놔요. 왜냐하면은 라헬이 낳은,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이 낳은 아들 2명 가운데 한 명이 베냐민이죠. 요셉은 잃어버렸기 때문에 베냐민은 남겨놔야겠다 해서 싹 뒤로 숨겨놓고 나머지 10명 형들만 보내는 거예요. 베냐민이 무슨 이렇게 뭐 소년이 아닙니다. 베냐민 다 컸어요, 여러분. 장정이고 자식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부모 입장에서는 막 끼고 도는 자식인 것이죠.
자, 이처럼 야곱의 괴로움이 아직 남아 있는데 이 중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 꿈 이야기를 쭉 풀어가시면서 나중에 야곱의 괴로움도 하나님께서 잊게 만드시고 평안하게 만드신다라는 것이 바로 이제 쭉 앞으로의 창세기 이야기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꿈꾸게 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